오늘은 북한에서 남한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한 교사의 목숨을 건 선택이 바꾼 운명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얼어붙은 교실에서 굶주려 쓰러지는 아이들을 바라보며 느꼈던 절망감. 그리고 자유로운 땅에서 제 꿈은 의사예요 라고 당당히 말하는 아이들의 모습. 같은 하늘 아래 이토록 다른 현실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믿어지시나요? 분단의 아픔을 온몸으로 겪은 한 사람의 진실한 증언을 통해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교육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아 보세요. 압록강을 건너며 품었던 간절한 소망이 어떻게 현실이 되었는지 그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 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구독으로 영상을 시청하고 진정한 자유의 의미를 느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미영입니다. 북한에서 초등학교 교사로 일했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평양에서 차로 삼 시간 떨어진 작은 도시의 초등학교. 제가 담임을 맡았던 삼 학년 교실은 그날따라 유난히 추웠죠. 난방이 끊긴 지 벌써 일주일째였습니다. 아이들은 얇은 교복을 겹겹이 껴입고도 몸을 떨고 있었어요. 수업 중 갑자기 뒷자리의 철호가 책상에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달려가 보니 아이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죠. 철호야, 괜찮니? 물어봤지만 대답이 없었어요. 그때 옆자리 영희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철호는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제 뱃속에는 다섯 개월 된 아이가 있었는데 임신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미혼모라는 낙인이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그 순간 제 배고픔보다 아이들의 고통이 더 크게 느껴졌죠. 수업을 계속하려 했지만 또 다른 아이가 쓰러졌습니다. 이번엔 맨 앞자리의 순이었어요. 선생님. 순이가 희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희가 공부를 열심히 해도 결국 굶어 죽는 거 아니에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열두 살 아이 입에서 나온 절망의 말이었죠. 저는 눈물을 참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순이야. 공부는 희망이란다. 하지만 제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어요. 교실 뒤편에서 지켜보던 윤석이가 갑자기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선생님도 거짓말하시는 거죠. 우리 아버지도 대학 나왔는데 굶어 죽었어요. 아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 순간 교실 안 모든 아이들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칠판 앞에 서서 아이들을 바라봤어요. 얼어붙은 교실, 굶주린 아이들, 그리고 절망에 빠진 어린 영혼들. 그때 문득 생각했습니다. 저 멀리 남쪽 땅에는 아이들이 자유롭게 꿈을 키우고 있을 텐데. 수업 종료 벨이 울렸지만 아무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이들은 여전히 책상에 엎드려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다가가 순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죠. 선생님이 약속할게. 언젠가는 너희가 마음껏 꿈꿀 수 있는 곳이 있을 거야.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저는 남편 정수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아이들을 이렇게 둘 순 없어요. 저 아이들에게 자유롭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어요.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의 눈빛에서 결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정수는 핵연구소에서 일하는 과학자였습니다. 평소 말수가 적었지만 그날 밤은 달랐어요. 미영아, 내가 먼저 길을 만들어 볼게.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어느 날 아침 정수가 말했어요. 출장을 가게 됐어. 한 달 정도 걸릴 것 같아. 하지만 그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직감할 수 있었죠. 정말 출장이에요? 물어봤더니 정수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어요. 응, 출장이야. 아침 일찍 정수가 집을 나섰습니다. 평소보다 일찍 일어난 그는 제 이마에 키스하며 말했어요. 미영아, 나를 믿어줘. 모든 게 잘 될 거야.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게 마지막 키스가 될 줄은요. 한 달이 지나도 정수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연구소에 문의했더니 출장 연장이라는 답만 돌아왔습니다. 두 달째 되던 날 불안함을 견디지 못해 연구소장을 찾아갔죠. 그런데 소장의 표정이 싸늘했어요. 김정수 동무는 반역자요. 더 이상 묻지 마시오. 그 순간 무릎이 꺾였습니다. 정수가 탈북했다는 뜻이었거든요. 저와 뱃속 아이를 두고 혼자 떠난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 먼저 길을 만들러 간 거였죠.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몰랐어요. 저는 하루아침에 반역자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학교에서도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동료 교사들이 저를 피하기 시작했죠. 교장 선생님이 저를 불러 말했습니다. 김미영 동무, 당분간 수업에서 빠져주시오. 임신 일곱 개월이 된 배를 감싸며 교무실을 나올 때 뒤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반역자 가족이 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쳐. 그날 밤 홀로 남은 집에서 저는 울었습니다. 정수를 원망하기도 했고 동시에 그리워했죠. 당신은 정말 우리를 버리고 간 건가요? 아니면 살리려고 간 건가요? 며칠 후 이웃 아주머니가 조용히 말했어요. 미영아, 조심해라. 너도 곧 쫓겨날지 몰라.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정수의 선택이 우리 가족 전체의 운명을 바꿔버렸다는 걸요. 하지만 동시에 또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남쪽 어딘가에서 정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뱃속 아이가 발로 찼습니다. 마치 엄마, 우리도 아빠를 찾아가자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뱃속 아이를 위해, 그리고 저를 위해서도 용기를 내보기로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예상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 간부들이 집에 찾아와 통보했어요.
김미영 동무, 내일까지 이 지역을 떠나시오. 함경북도 산골로 이주하게 됐소. 함경북도 끝자락의 작은 마을. 전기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낡은 집이 저희 새 보금자리였습니다. 임신 여덟 개월 된 몸으로 짐을 정리하며 눈물이 났어요. 하지만 울고만 있을 수는 없었죠. 곧 태어날 아이를 위해서라도 살아야 했으니까요. 첫 번째 시련은 추위였어요. 오월인데도 산골 마을은 쌀쌀했습니다. 전기가 하루 걸러 하루씩만 들어왔고 난방은 꿈도 꿀 수 없었죠. 둘째는 굶주림이었어요. 배급은 거의 나오지 않았고 임신부에게 필요한 영양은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어느 날 저녁, 너무 배가 고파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뱃속 아이도 자꾸 움직였습니다. 마치 엄마 배고파요라고 말하는 것 같았죠. 그때 문득 교실에서 쓰러졌던 철호와 순이 생각이 났어요. 아, 이런 고통을 그 어린 아이들이 겪고 있었구나. 유월 어느 날 밤 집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시간에 누가 올까 싶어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죠. 밖에는 제 옛 제자 민수가 서 있었어요. 이미 스무 살이 된 민수는 제가 오 년 전 가르쳤던 아이였습니다. 선생님. 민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몰래 찾아왔어요. 이것 좀 받으세요. 작은 보따리에는 쌀 한 되와 비타민이 들어있었습니다. 민수야, 이걸 어디서? 선생님이 예전에 저희를 챙겨주셨잖아요. 제가 공장에서 몰래 가져온 거예요. 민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선생님, 선생님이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저는 알아요. 선생님은 저희에게 꿈을 가르쳐 주신 분이에요. 그 말에 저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를 기억해준 제자가 있다니요. 민수야, 고마워. 하지만 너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 괜찮아요, 선생님. 선생님이 저희에게 해주신 말 기억해요. 너희는 모두 소중한 존재라고 하셨잖아요. 민수는 쌀자루를 제 손에 꼭 쥐어주었어요. 그날 밤 처음으로 따뜻한 쌀밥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한 숟가락 떠먹을 때마다 민수의 마음이 느껴졌어요. 아, 교사로 살았던 시간이 헛되지 않았구나. 칠월이 되자 배가 더욱 불러왔습니다. 병원에 갈 수도 없어 혼자서 출산을 준비해야 했죠. 그때 또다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번엔 옛 제자 영숙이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산파일을 도와드릴게요. 영숙은 제가 이 학년을 담임했을 때 가르친 아이였어요. 이제 스물두 살이 된 영숙이 저를 위해 달려온 거죠. 선생님께서 저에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지 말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제 제가 선생님을 도울 차례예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딸 소희를 낳고 석 달이 지났습니다. 작고 여린 소희를 보면서 매일 다짐했어요. 이 아이만큼은 자유로운 땅에서 키우겠다.
어느 날 밤 마을 이장이 찾아왔습니다. 김미영 동무, 내일 당 간부들이 온다고 하오. 아이 아버지 때문에 조사받을 모양이오. 그 말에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조사받으면 소희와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소희를 안고 이곳을 떠나기로요. 가방에는 민수가 준 쌀과 소희의 기저귀, 그리고 제가 아끼던 교과서 한 권을 넣었어요. 무게가 부담스러웠지만 버릴 수 없었죠. 언젠가 다시 교단에 설 그날을 위해서요. 새벽 사 시 소희를 업고 집을 나섰습니다. 압록강까지는 걸어서 오 시간 거리였어요. 소희가 울까봐 걱정했는데 신기하게도 조용했습니다. 마치 상황을 아는 것처럼요. 강가에 도착했을 때 해가 지고 있었어요. 십일월 말이라 강물이 얼기 시작했지만 완전히 얼지는 않았죠. 안내해 주겠다던 사람은 보이지 않았어요. 혼자서 건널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희야, 엄마랑 같이 아빠를 찾으러 가자. 소희에게 속삭이며 얼음 위로 발을 내디뎠어요. 발을 디딜 때마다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무서웠지만 돌아갈 수도 없었죠. 강 중간쯤 왔을 때 저쪽에서 손전등 불빛이 번쩍였어요. 경비대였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죠. 소희를 더 꼭 안고 얼음 위에 엎드렸어요. 숨소리조차 내지 않으려 했습니다. 누군가 지나간 것 같은데. 아니야, 바람에 나뭇가지가 움직인 거지. 경비대원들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십 분이 지나서야 불빛이 사라졌습니다. 그제야 숨을 쉴 수 있었죠. 다시 일어나 강을 건너기 시작했어요. 발가락이 얼어서 감각이 없었지만 계속 걸었습니다. 소희는 여전히 조용했어요. 마치 엄마의 간절함을 알고 있는 것처럼요. 마침내 중국 땅에 발을 내디뎠을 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소희야, 우리가 해냈어. 작은 딸을 보며 다짐했어요. 이제 정말 자유를 향해 가는 거야. 중국에서의 한 달은 또 다른 지옥이었습니다. 언제 잡힐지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 소희와 함께 숨어 지냈죠. 하지만 한국으로 가는 길을 찾기 위해 포기할 수 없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드디어 몽골로 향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브로커가 말했어요. 한국에서 온 사람들이 도와준다고 하네요. 남편분이 미리 연락했나 봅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정수가 정말로 우리를 위해 길을 닦아둔 거라는 걸요. 몽골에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을 때 소희가 처음으로 활짝 웃었습니다. 창문 밖 구름을 보며 까르르 웃는 모습에 저도 미소가 났어요. 소희야, 이제 정말 자유로운 하늘을 날고 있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감격은 평생 잊을 수 없어요. 입국장 문이 열리자 저 멀리서 정수가 달려왔습니다. 이 년 만에 재회였죠. 미영아, 여보.
서로를 꽉 안았을 때 모든 고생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정수가 소희를 처음 본 순간이 가장 감동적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우리 딸이야? 아, 떨리는 손으로 소희를 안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미영아, 정말 미안해. 널 혼자 둬서. 아니에요, 여보. 당신이 옳았어요. 공항에서 나오며 태극기를 봤을 때 가슴이 벅찼습니다. 저 깃발 아래서 이제 우리가 살 수 있다니요. 정수가 말했어요. 미영아, 여기서는 소희가 마음껏 꿈을 키울 수 있어. 우리가 원했던 바로 그 자유 말이야. 하나원에서 정착 교육을 받으며 한국 사회에 대해 배웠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교육 시스템이었어요. 아이들이 자유롭게 질문하고 꿈을 말할 수 있다는 것. 아, 이게 바로 제가 북한 아이들에게 주고 싶었던 거구나. 어느 날 담당 상담사가 말했어요. 북한에서 교사셨다고 들었는데 한국에서도 교사 일을 계속하실 생각 있으세요? 그 질문에 제 마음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다고? 네, 꼭 하고 싶어요. 하지만 가능할까요? 물론이죠. 한국에서는 탈북민도 얼마든지 교사가 될 수 있어요. 공부만 하시면 됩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슴 깊숙한 곳에서 희망이 솟아났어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본격적인 한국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정수는 연구소에서 일하게 됐고 저는 소희를 키우며 교사 자격증 취득을 위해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모든 게 어려웠습니다. 같은 한국말이지만 다른 표현들이 많았죠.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도 은행에서 업무를 볼 때도 당황스러웠어요. 북한에서 오셨어요? 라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주눅이 들었습니다. 가장 힘든 건 아이들 엄마들과의 관계였어요. 소희를 어린이집에 보내면서 다른 엄마들과 대화해야 했는데 저만 다른 억양 때문에 눈치가 보였죠. 어느 지역 출신이세요? 라는 질문에 북한에서 왔어요 라고 대답하면 분위기가 어색해졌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교사가 되겠다는 꿈 때문이었죠. 매일 새벽 세 시에 일어나 공부했어요. 소희가 잠든 사이 교육학 책을 펼치고 한국 교육과정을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한국사를 공부할 때가 특히 어려웠어요. 북한에서 배운 내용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내가 지금까지 뭘 배워온 거지? 혼란스러웠지만 동시에 진실을 알아가는 기쁨도 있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교원 임용시험 원서를 냈습니다. 시험장에 들어서며 떨렸어요. 다른 수험생들은 모두 한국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이었죠. 과연 제가 경쟁할 수 있을까? 불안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일 차 시험을 치르며 깨달았습니다. 제가 북한에서 겪었던 경험들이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다는 걸요. 아이들의 아픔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고 교육의 소중함을 더 절실히 느낄 수 있었거든요. 십일월에 일 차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정수와 함께 울었습니다. 여보, 정말 해냈네요. 그래, 미영아. 넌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소희도 박수를 치며 좋아했어요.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하는 아이였지만 엄마가 기뻐한다는 걸 아는 것 같았죠. 이 차 시험 준비는 더욱 치열했습니다. 수업 실연을 위해 매일 거울 앞에서 연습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공부 시간을 가져볼까요? 북한식 억양이 나오지 않도록 계속 연습했습니다. 십이월 최종 합격 발표 날 제 이름을 확인한 순간 주저앉았어요. 정말 됐구나. 나도 대한민국 교사가 됐구나. 그 순간 북한 교실에서 쓰러졌던 철호와 순이가 떠올랐습니다. 이제 정말 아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겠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드디어 서울의 한 초등학교에 발령받았습니다. 삼 학년 담임을 맡게 됐죠. 첫 출근하는 날 아침 거울 앞에서 제 모습을 바라봤어요. 김미영, 이제 정말 자유로운 교실의 선생님이야. 교실에 들어서는 순간 가슴이 뛰었습니다. 햇살이 환하게 들어오는 따뜻한 교실, 깨끗한 책상과 의자, 그리고 호기심 가득한 아이들의 눈빛. 북한의 얼어붙은 교실과는 완전히 달랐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김미영 선생님이에요. 첫 인사를 건넸을 때 아이들이 밝게 대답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 맑은 목소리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수업을 시작하려는데 한 아이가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질문 있어요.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래, 준호야. 뭐가 궁금하니? 선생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말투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잠시 망설였지만 정직하게 대답하기로 했어요. 선생님은 북한에서 왔어. 거기서도 너희처럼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가르쳤단다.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아이들이 신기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죠. 우와, 진짜요? 북한은 어떤 곳이에요? 민지가 물었어요. 그곳 아이들은 뭘 하며 놀아요? 성준이도 궁금해했습니다. 아이들의 순수한 호기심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북한 아이들도 너희처럼 공부하고 놀고 싶어 해. 하지만 여건이 좀 어려워서 마음껏 꿈을 키우기 힘들어. 아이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때 뒷자리에 지훈이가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꿈이 있어요. 그래. 지훈이 꿈이 뭐니? 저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는 의사요. 그 순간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북한에서 공부해도 굶어 죽는다고 절망했던 순이의 모습과 제 꿈은 의사예요 라고 당당히 말하는 지훈이가 겹쳐 보였거든요. 선생님, 왜 우세요? 아이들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아니야, 기뻐서 그래. 지훈이가 꿈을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선생님도 꿈이 있어요? 수민이가 물었어요. 응, 있어. 선생님의 꿈은 너희 모두가 각자의 꿈을 찾아 행복하게 사는 거야. 우와, 멋있어요. 아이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교무실로 돌아오는 길에 복도에서 걸었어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온 학교에 울려 퍼졌습니다. 아, 이게 바로 제가 그토록 원했던 자유로운 교실이구나. 그날 저녁 집에서 정수에게 말했어요. 여보, 오늘 깨달았어요. 우리가 목숨 걸고 온 이유를 말이에요. 무슨 이유? 아이들이 자유롭게 꿈을 말할 수 있는 이 순간을 위해서였어요. 소희가 저에게 달려와 안겼습니다. 엄마, 오늘 재미있었어? 어린이집에서 돌아온 소희도 밝게 웃고 있었어요. 너도 이 자유로운 땅에서 마음껏 꿈을 키워나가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제가 한국에서 교사로 일한 지 세 개월이 지났습니다. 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었지만 보람도 컸어요. 무엇보다 아이들의 밝은 웃음을 볼 때마다 이 길을 선택한 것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죠. 어느 날 교육청에서 연락이 왔어요. 탈북민 교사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실 수 있나요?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네, 꼭 하고 싶어요. 저와 같은 길을 걸으려는 후배들에게 힘이 되고 싶었거든요. 첫 멘토링 모임에서 만난 은정이라는 선생님이 기억에 남아요. 선배님, 정말 힘들어요. 아이들 앞에 서면 떨려서. 그 모습이 꼭 처음 교단에 섰던 제 모습 같았죠. 괜찮아요. 처음엔 다들 그래요. 중요한 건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은정에게 제 경험을 들려줬어요. 북한에서의 절망스러운 교실, 목숨 건 탈출, 그리고 자유로운 한국 교실에서의 감동까지요. 우리가 겪은 고통이 헛되지 않아요. 그 경험이 더 좋은 교사로 만들어줄 거예요. 칠월에는 남북교육통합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통일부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이었죠. 통일이 되면 북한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할지 연구해주세요. 처음엔 막막했지만 곧 사명감이 들었어요. 회의실에서 다른 연구진들과 토론하며 깨달았습니다. 제가 북한에서 겪었던 일들이 귀중한 자료가 된다는 걸요. 북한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는 환경이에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제안들이 연구에 반영됐습니다. 여름방학이 되자 특별한 일이 생겼어요. 제가 가르치는 반 아이들이 편지를 써왔더군요. 선생님, 북한 친구들에게 편지 쓰고 싶어요. 지훈이가 먼저 제안했죠. 언젠가 만나게 되면 전해주세요.
아이들의 편지를 읽으며 눈물이 났어요. 북한 친구야, 안녕. 우리는 한국에 살고 있어. 너희도 마음껏 꿈을 꿀 수 있었으면 좋겠어. 같이 운동장에서 뛰어놀고 싶어. 공부는 재미있는 거야. 무서워하지 마. 팔월 말, 새 학기를 앞두고 준비하며 생각했어요. 일 년 전만 해도 압록강을 건너며 죽을 뻔했는데 이제는 대한민국 교사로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니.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죠. 정수가 퇴근 후 말했어요. 미영아, 넌 정말 대단해. 이 모든 걸 해내다니. 아니에요, 여보. 우리가 함께 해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유로운 이 땅이 기회를 줬죠. 소희가 우리 곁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종이에 그린 건 무지개와 웃는 아이들이었습니다. 구월 새학기 첫날, 새로운 삼 학년 아이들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김미영 선생님이에요. 또다시 시작되는 새로운 만남이었죠. 아이 하나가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우리 꿈 이야기해도 돼요? 물론이지. 여기서는 언제든 자유롭게 질문하고 꿈을 이야기할 수 있어. 그 말을 하며 확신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제가 평생 지켜나가야 할 사명이라는 걸요. 창밖으로 보이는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자유의 땅에서 배움은 정말 희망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희망을 아이들에게 전하는 교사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어디선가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 꿈을 포기해야 하는 아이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믿어요. 언젠가 모든 아이들이 자유롭게 질문하고 꿈꿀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요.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소중한 자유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교육은 희망이고 자유는 선물이라는 것을요. 이것이 바로 제가 목숨을 걸고 찾았던 진정한 자유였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이 이야기가 작은 씨앗이 되어 희망의 꽃을 피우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또 있다면 꼭 들어보고 싶으시죠? 일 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훈훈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